일반 회사하고 똑같아요. 똑같은데 저희도 이제 그 제조업체도 보면 구매 고객이 있고 그다음에 납품하는 벤더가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해운에서도 똑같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그 고객이 물건을 이제 맡기는 고객이 있고 또 저희가 이제 납품을 받는 뭐 유류 공급업자라든지 또 컨테이너라든지 이런데 또 납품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래서 똑같이 그 고객과 벤더를 이제 있잖아요. 그럼 내부에서 이제 그 고객의 화물을 예약받아서 그거를 컨펌을 하고 다시 그 저희 컨테이너를 빈 컨테이너를 고객 공장한테 보내고 공장에 보내면 거기서 물건을 실어서 또 이제 저희 배로 가져오거든요. 그럼 배에서 또 실어서 가는 거 이런 일련의 흐름들을 쭉 움직이게 하기 위해서는 시스템이 필요하거든요. 그 시스템을 만들고 관리하고 유지보수하고 또 업그레이드하고 하는 그런 거 하고 또 하나는 이제 내부 직원들을 관리해야 되잖아요. 내부의 재무 흐름이라든지 일반 관리 이런 걸 같이 종합해서 어떤 시스템으로 가는 게 좋냐. 근데 그걸 이제 우리가 다 할 수는 없으니까 저희는 이제 전략, 플래닝 단계고 전략, 회사 전략에 따라서 플래닝을 하고 그 플래닝에 따라서 아웃소싱을 어떻게 해서 이제 저희가 다 할 수 없으니까 뭐 저희 자회사가 사이버로지스틱 있으면 거기다 이제 이런 이런 해야 된다 주고 또 그거 안 되는 데는 뭐 IBM, HP, EMC 이런 전자회사들하고 해서 같이 해서 일을 하는 거. 그게 이제 해운회사의 IT의 역할입니다. 예. 전부 다죠. 사실은 옛날에는 이제 판매자 위주, 해운도 마찬가지로 옛날에는 판매, 세일즈 위주였는데 요새는 고객 중심이잖아요. 고객 관점에서 봐야 되기 때문에 고객이 요구하는 거, 고객이 필요로 하는 거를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배 부킹, 그러니까 예약 받는 것부터 딜리버리, 배달돼서 만족도 조사하는 것까지 그 업무 흐름이 단계별로 다 있거든요. 그걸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저희가 연구를 해가지고 최적화를 시킨 다음에 그거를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시스템에 해서니까 결국 해운회사 시스템이나 뭐 다른 회사 시스템이나 똑같은데 시스템에 저희 업무가 다 녹아 있어요. 만약에 우리가 일본 회사였다 그러면은 그 업무가 스톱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 고민한 게 만약에 여의도가 있는데 여의도에 정전이 일어날 수도 있고 저희 건물에 불이 날 수도 있잖아요. 그잖아요. 그다음에 뭐 하다못해 이북에서 북한에서 여의도에 폭격을 했다. 그러면 이제 저희 시스템이 마비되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2007년부터 고민을 해가지고 우리 시스템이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비상시에 대비해서는 뭔가 우리 백업 수단을 가져야겠다. 그래서 경영층의 결정에 따라서 저희가 안양에 센터를 하나 더 만들었어요. 그래서 지금 안양에 하나 더 있고, 근데 그때 기술 기준으로는 30km 이내로 돼야 돼요.
거리, 물리적 거리.
거리가 네트워크 때문에. 예.
아, 예.
그래서 저희가 부산이나 이런 데 하면 더 안전할 텐데 더 이상 못 가고 요 대전 이북 지방을 이렇게 찾다 보니까 이제 안양에 마침 하나 센터가 있어서 거기로 갔고, 거기서 이제 저희 경영층하고 기술진의 검토 결과에 따라 보면 해운 업무는 여의도 센터가 죽는 즉시 바로 리얼 타임으로, 그러니까 데이터 저희 이제 기준으로는 RTO라고 그러는데 시간상으로는 제로, 그다음에 RPO라고 그래서 데이터 갭 차이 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간에 딱 12시 00분에 사고가 나서 시스템이 죽었을 때 12시 00분부터 다시 백업을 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데이터 차이가 없게끔 해야 되겠다 해서 그렇게 만든 게 지금 안양에 있고요. 주요 업무, 그러니까 세일즈 관련 업무하고 재무 관련 업무하고 아까 말한 고객 서비스 업무, 요 세 가지는 실시간으로 백업을 하게 만들어 놨고, 나머지 업무들, 뭐 보고서라든지 뭐 HR, 뭐 우리 인력 운영 이런 거는 며칠 안 된다고 해서 큰 문제 안 생기니까 그런 업무들은 뺐어요. 빼서 그거는 한 3주 안에 복구할 수 있도록 하고, 나머지는 4시간 안에 작동이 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여의도에 무슨 일이 생기면은 첫 번째로 이제 안양이 작동을 할 거고요. 안양까지 문제가 생기면 미국에서 4시간 안에 백업을 해서 미국이 돌아가게 됐어요. 그러니까 여의도가 1번, 안양이 2번, 미국이 3번이죠. 비용의 증가 요인이죠. 그래서 이제 저희 내부적으로도 반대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DR 같은 경우는 저희가 1년에 두 번씩 상반기, 하반기에서 두 번씩 훈련을 합니다. 훈련을 해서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고, 그걸 이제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시스템적으로도 그 기록을 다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린 아까 실시간으로 백업이 되냐, 아니면 미국이 4시간 안에 백업이 되냐, 이건 다 이제 연습을 하고 절차 procedure 만들어 놓고, 저희가 이제 BCP라고 그래서 Business Contingency Plan IT 쪽이 있고요.
네.
회사로는 Business Contingency Management 해가지고 전사 procedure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니까 저희가 뭐 재해복구 시스템이 잘 돼 있니 뭐니 아무리 얘기해도 소용없는 게, 사실 저희 뭐 한진 텐진호라든지 이런 사건 딱 일어났을 때 저희가 이제 대처하는 걸 보고 고객들은 신뢰를 가지는 거죠. 아, 한진해운에다가 맡기면은 화물이 항상 정시에 안전하게 수송이 될 수 있다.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쫙 먼저 절차서 같은 걸 쫙 만든 다음에 누가 무슨 행동을 해야 되고 이걸 다 만들어야 되고요. 그걸 이제 컨설팅을 받습니다. 처음에 컨설턴트들을 불러서 컨설팅을 받고 그걸 우리 회사 procedure하고 맞춰봐서 안 맞는 부분이 있잖아요. 그러면 그걸 이제 다시 조정을 해서 우리 회사 procedure를 바꾸든지 그쪽 컨설팅 받은 걸 바꾸든지 해서 조정한 다음에 이게 기술적으로 가능하냐 아니냐를 또 봐야 되거든요. 거기다 이제 기술적으로 테크니컬적으로 가령 서버라든지 뭐 스토리지라든지 이런 것, 네트워크 이런 게 가능하냐 아니냐, 또 우리 기술진으로 가능하냐 아니냐 이거 다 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또 decision도 받아야 되고 데이터를 몇 시간 오차 없이 할 거냐, 뭐 1시간 2시간 할 거냐, 여기에 따라서 투자 금액도 다 틀려지거든요. 그래서 그런 걸 다 종합해서 회사 여건하고 종합해서 만들어요. 이게 하나 만드는데 한 1년씩 걸립니다. 저희가 그 고객하고 주고받는 커뮤니케이션 수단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EDI입니다. EDI에서 그 부킹 정보가 그 보통 뭐 삼성, LG, 월마트, 나이키 이런 데는요, 이렇게 전화로 주고 그런 게 없어요. 그쪽 데이터베이스에서 저희 데이터베이스로 그냥 문서로, 전자문서로 주거든요. 저희가 전자문서로 받아서 그걸 이제 다 분류해서 쓰는 거거든요. 그걸 EDI로 하는데 그게 원래 서초에 있었어요. 근데 서초에 있다 보니까 너무 그것도 또 DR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DR이 3중 4중으로 돼서 이번 기회에 미국 DR 만들 때 여의도로 다 옮겼어요. 여의도로 다 옮겨서 여기서 한꺼번에 DR이 되게끔 만들어놨죠. 그러니까 다른 시스템하고 똑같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서 저희가 이제 인프라 유지 비용을 많이 줄이고 훈련하기도 좋게 만드는 거죠. 그런 걸 옛날에 한번 맞추려면 6개월에서 한 1년 정도 걸렸어요. 요새는 이제 저희가 질문하신 그 시스템이 사실은 저희가 2006년인가 만들었는데, 그거 만들고 나서는 두 달에서 한 달, 한 달에서 두 달이면 그거 이제 그쪽하고 협의해서 만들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그쪽에서 어떤 포맷을 가져오든지 간에 그쪽 포맷이 있고 우리 포맷이 있거든요. 그거를 이제 매칭시키는 작업만 하면 되거든요. 그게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면 끝납니다.
저희가 이제 운영 데이터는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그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면 사실은 운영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그 데이터를 가지고서 분석을 해서 우리 경영진이라든지 매니지먼트들이 리스크라든지 decision point에 가서 결정할 수 있게 데이터를 드려야 되거든요. 고객도 여러 고객이 있잖아요. 뭐 대형 고객이 있고 소형 고객이 있고 중형 고객이 있고 또 로열티가 있는 고객이 있고 뭐 그냥 가격만 싸면 무조건 쓰는 고객이 있고 여러 가지잖아요. 그런 사실 뭐 CRM에서도 그런 걸 다 분리하지만은 사실 빅데이터를 통해서 세계 물동량 흐름이라든지 유가 흐름이라든지 이런 걸 전체적으로 봐서 아, 올해는 전략 목표를 우리가 프리미엄 서비스로 가야 된다든지 아니면 가격 위주로 가야 된다든지 이런 정책을 써야 되거든요.